예. 그것도 해야 돼요. <laughs> 아, 제가 하는 일이 요새 그 한국교회의 구석구석에 정신적인 유산을 이어줄 수 있는 교회, 교회가 크냐 작으냐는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교회를 찾아서 답사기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청소년들이나 우리 어르신들을 그 현장으로 데려가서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가이드를 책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작업을 하는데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어, 어저께는 우리 연회에 있는 상록수교회, 상, 샘골교회라고 그 최용신 거길 다녀왔는데 경상도를 내려가니까요, 백 년 전에 교회들이 공통적으로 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학교를 다 세웠어요. 이게 굉장한 학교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제 명동소수, 신성학원, 샘골 강습소 이런 식으로 공통적인 거예요. 그래서 아, 근대화의 여명에 깨우치기 위해서는 가르쳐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선사모가 그 인사이트를 가지고 전기가 안 들어온다 이렇게만 하지 마시고 비전을 크게 가지셔야 돼요. 크게 가지셔가지고 어, 학교를 세우기를 선포하십시오.
아멘.
아니, 우리, 우리가 가난할 때 보릿고개 이전이잖아요. 우리 얼마나 가난했어요. 그래서 그 학교를 세워서 의식을 깨웠던 거예요. 삼일 학교도 그렇게 시작한 거예요, 사실. 삼일 학교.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기도를 가지시고 비전을 크게 가지시면 지, 비전 때문에 지치지 않아요.
아멘.
비전이 있으면은요, 역경에 무릎 꿇지 않아요.
아멘.
비전이 있으면. 그러면 비전이 있으면은 연합할 수 있어요. 부탁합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우리 어리석음을 깨우쳐 주시는, 그리고 믿음의 보배로움을 가르쳐 주시는 성령의 감동하심이 우리 선사모 임원들 또 회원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박수입니다.